시편 사십 편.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즐겁게 감상하고 맛있게 음미하며 영육이 윤택해지는 풍성한 왕의 만찬에 초대받은 우리들. 어느덧 이 첫 번째 왕의 만찬이 그 끝을 향해 갑니다. 우리가 느낀 시편 만찬의 맛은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씁쓸하지만 깊은 고미의 탄원시부터 기분 좋은 달콤한 감미의 찬양시, 부족함 없는 완벽한 한미의 감사시, 그리고 입맛을 돋우며 두 눈을 번쩍 뜨이게 하는 새콤한 산미의 지혜시까지 시편의 맛은 실로 복잡 미묘합니다. 그리고 이 시편의 복합적인 맛은 마치 우리 인생과도 같습니다. 시편 사십 편 역시 그렇습니다. 인고의 시간 끝 마침내 놀라운 구원과 풍성한 은혜를 경험한 시인의 벅찬 감사시가 펼쳐지다가 돌연 죄악과 재앙으로 얼룩진 인생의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탄원시가 이어집니다. 과거 수많은 삶의 기적들을 경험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현재의 불완전한 자신을 성찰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그의 변함없는 은혜로운 성품 앞에 엎드리는 시인 다윗. 과거 기다림의 시간을 회상하며 다시 한번 엎드리는 다윗의 현재적 기다림은 왕으로서 자신의 민족을 위한 구원의 열망 때문이었습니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민족과 백성들을 뜨겁게 사랑했던 왕의 기도는 훗날 만왕의 왕 그리스도의 열정과 순종을 통해 온전히 성취됩니다. 과거의 영광이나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현재의 두려움과 절망에도 낙심치 않으며 오직 믿음으로 내일의 소망을 고대한 다윗의 새 노래 시편 사십 편. 감사와 탄원, 교훈과 찬양의 사원미 감칠맛으로 영혼의 만족을 주는 시편 사십 편은 오늘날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뢰 가운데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겸손한 자들을 위로하며 균형 있는 성숙으로 견인합니다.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 가지고 우리 소망 품으며 주를 기다리네. 주를 기다려.
주는 만물의 창조자, 내 마음 아시네. 주는 나의 구원자, 난 주의 첫사랑. 주를 기다려 손 높이 들고 주 찬양, 주님을 경배해 주 이름 할렐루야.
모든 것 되신 내 주님, 주 약속 신실해. 주님의 임재 기다려 주가 필요해.
우리 다 함께 손을 들고 고백합시다.
주를 기다려 손 높이 들고 주 찬양, 주님을 경배해 주 이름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주를 기다려 손 높이 들고 주 찬양 주님을 경배해 주 이름 할렐루야.
주를 기다려
주를 기다려 손 높이 들고 주 찬양 주님을 경배해 주 이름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시편 사십일 편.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제 어느덧 첫 만찬의 마지막 시간. 지휘자의 인도에 따라 만찬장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보좌에 앉으신 위대한 왕을 향해 잔을 높이 듭니다. 지휘자 다윗과 거룩한 회중은 비천한 자신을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하시어 그의 영광스러운 식탁으로 초대하신 사랑의 왕께 감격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복이 있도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여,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복이 있도다로 시작한 일 편과 마찬가지로 시편 제일 권의 마지막 사십일 편 역시 복이 있도다로 시작하며 수미상관의 구조를 보여줍니다. 이는 참된 복의 조건이란 먼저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그리고 약자를 돌보고 구제하는 이웃과의 선한 관계에서 찾을 수 있다는 성경의 축약이자 지혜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만찬장에 초대된 이들은 대부분 사회적 약자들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빈궁한 삶을, 또 어떤 이들은 육신의 질병을 경험했습니다. 이들의 사회적 빈약함은 악인의 횡포와 친구의 배신이라는 더 큰 고통과 억울함으로 이어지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하늘의 공의와 정의를 갈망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의 모형을 세운 그들, 보배로운 믿음으로 신의 성품에 참여한 그들은 때가 이르러 마침내 왕의 자녀의 신분으로 왕과 함께 왕의 식탁에 둘러앉는 빛나는 보상과 보응을 받았습니다. 터질 듯한 감격과 주체할 수 없는 환희로 충만한 그들은 소리 높여 외칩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모든 축복의 조건이 충족된 상태의 온전함과 시간의 지속과 영속을 의미하는 영원의 세계는 곧 우리의 본향, 천국을 그려줍니다. 오늘도 보배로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신실한 자들은 그날에 이 시편 사십일 편의 송영을 함께 부르며 끝없이 끝없이 노래할 것입니다.
Heal me, for I have sinned against you. Protect me, for I have no one to. Your presence is more than I ask for. Jesus, you are everything to me. You will be with me forever. Raise me up, hold me tight. When everyone turns against me, you will fight. I know you are the way, you are the light in the darkness, saying the words I need you to say. Jesus, you are the way. Mm. Hold me, or I'll be falling full speed. Guide me, or I'll be in a daydream. You will be with me forever. Raise me up, hold me tight. When everyone turns against me, you will fight. I know you are the way, You are the light in the darkness, saying the words I need you to say. Jesus, you are the way. Oh, mm. Praise be to the Lord, the God of Israel, from everlasting to everlasting. Amen and amen. Praise be to the Lord, the God of Israel, from everlasting to everlasting. Amen and amen. Praise be to the Lord, the God of Israel, from everlasting to everlasting. Amen and amen. Praise be to the Lord, the God of Israel, from everlasting to everlasting. Amen and amen. Praise be to the Lord, the God of Israel, from everlasting to everlasting. Amen and amen. You will be with me forever. Raise me up, hold me tight. When everyone turns against me, you will fight. I know you are the way, you are the light in the darkness, saying the words I need you to say. Jesus, you are the way. Hold me, for I have sinned against you. Jesus, you are everything to me.